한성 GK898B PRO 8K 키보드는 혁신적인 염료승화 멀티파스텔 디자인과 무접점 기술이 결합된 최고의 게이밍 키보드입니다. 108키의 full 배열로 다양한 작업과 게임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블루투스, USB, USB, Type-C, RF 2.4GHz 등 유무선 겸용 연결 방식을 지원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Artlist.io.
부드럽고 가벼운 35g 키감은 사용자에게 뛰어난 타이핑 경험을 선사하며 디자인도 세련되어 눈길을 끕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키감이 좋아요, 사용이 편리해요, 디자인이 예뻐요 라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게이밍과 사무용 모두에 적합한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사용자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